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에서 고도비만 수술을 맡고 있는 김상현입니다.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에서 고도비만센터 전담 영양사를 맡고 있는 김은선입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질 기세가 보이지 않네요, 요새.
네, 확진자가 늘어나는 만큼 확진자도 늘어나고 있다고 해서 걱정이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 고도비만센터 카페에서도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문의를 해주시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조금 대표적인 질문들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궁금증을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해소해 드리려고 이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저희 병원에 처음 찾아오시는 고도비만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요. 고도비만 수술을 꼭 해야 되는지, 다른 방법으로도 체중 감량을 할 수 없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이제까지 고도비만 환자에 대해서 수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비만에 대한 관심도들이 전 세계적으로 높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도비만 환자에서 오랫동안 체중 감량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치료법은
3, 2, 1.
고도비만 수술이 되겠습니다.
일반 비만 환자분들에 비해서 이 고도비만 환자분들은 워낙 비만하신 단계도 너무 높고 그리고 식사요법만으로 체중을 감량할 수 있는 한계치가 조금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술 환자분들의 이제 그 후에 영양관리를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그럼 수술하고 나면은 못 먹는 건가요? 언제 식사를 편하게 할 수 있죠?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술 직후에는 우리가 보통 위를 절제하기 때문에 위 자체가 많이 부어 있고, 또 하나는 위의 용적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압력이 세지면서 환자분들이 뭘 삼킬 때라든지 음식을 넘길 때 불편함을 호소하고 자꾸 울렁거린다든지 배가 답답하다든지 아프다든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일반적인 미음이라든지 단백질 파우더 등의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 보통 수술 6개월 정도 지나면 식욕도 많이 증가하게 되고, 또 하나는 식사하시는 것이 많이 편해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수술 환자분들이 초반에 저희가 굉장히 적은 양의 식사를 진행을 하게 하는데도 굉장히 불편하고 물 먹는 것도 답답하다고 많이 고민을 해주셨는데 교수님께서 <laughs> 너무 잘 풀어주셔서 저도 한 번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술 초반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먹는 양이 너무 적기 때문에 탈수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1개월 될 때까지는 조그만 물병을 하나 들고 다니면서 조금씩 자꾸 탈수되지 않도록 물을 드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수분 섭취하실 때에는 카페인이 없거나 그다음에 단순 당분이 없는 그런 제품들로 해서 생수든 보리차든 다른 이제 가벼운 차 같은 경우를 수시로 조금 드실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환자분들이 외래 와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그리고 카페에 올라온 가장 많은 질문들이 단백질 파우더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단백질 파우더를 예전에 한번 이렇게 우리끼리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정말 이거 먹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거를 꼭 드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단백질 파우더가 이제 사실은 저희가 수술하고 환자분들한테도 좀 섭취를 하고 퇴원을 하게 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을 섭취를 해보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파우더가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그런 거랑은 좀 다르게 당분도 없고 그리고 인공 향이라던가 맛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첨가돼 있지 않은 제품, 그리고 그거를 또 저희가 최대한 지방 함량이 조금 낮은 우유나 이런 것들에 섞어서 먹다 보니까 좀 비릿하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런 맛 때문에 좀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지난번에 시식해서 최적의 제품을 조금 찾아보도록 했었잖아요. 이번에 한번 단백질 파우더에 대해서 조금 한번 맛보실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준비를 해봤거든요.
아, 네네.
<laughs> 한번 드셔보시고 좀 더 네, <laughs> 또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먹어야 되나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환자분들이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레시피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 파우더 좀 준비해주세요.
아, 드디어 올 게 왔군요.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예전 맛이 자꾸 기억나려고 그래요.
네. <laughs>
이건 이 포장지만 봐도 속이 약간 울렁거립니다, 벌써.
그렇죠. <laughs> 안 되는데 <laughs> 벌써부터 그러시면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주로 소개해주는 제품들인데요.
네, 네, 네. 네.
일단은 영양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열량과 단백질에 대한 부분들 위주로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 탄수화물이라던가 지방, 이렇게 다른 영양가가 없는 오로지 순수 단백질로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을 섭취하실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이 제품들이 아니라 다른 타회사의 제품을 구입하실 때에도 영양 정보 표기만 하기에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간혹 가다가 맛있는 제품들이 조금 있어요. 초코향이 첨가되어 있다거나 딸기 맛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커피 맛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그런 제품들은 지금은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실제 지금 환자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는 단백질 파우더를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laughs>
아, 이거 둘이 같이 원샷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 네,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저희가 단백질 파우더 1회 분량에다가 순수 무지막 우유, 지방 함량이 낮은 우유를 같이 믹스해가지고 이제 단백질 쉐이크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번, 네, 같은 겁니다.
이게 똑같은 거죠?
한번 드셔보시죠.
아, 네, 네, 네. 제게 좀 많아 보이는데.
<laughs> 똑같은 100ml 정도 양이고요.
아, 네, 네.
요 양이 저희가 수술 환자분들 처음에 요 정도 종이컵 한 절반 정도 해당되는 양을 한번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교수님 다 드셨네요. <laughs> 근데 수술하고 처음에는 이렇게 교수님처럼 드시면 안 돼요.
네. 그렇죠.
네, 저처럼 한 모금 한 모금씩 끊어서 입안에 머물고 꼭꼭 씹듯이 삼켜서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은 안 나지만 저희 애들 먹는 분유 맛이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순수 단백질이다 보니까 조금 그 분유 맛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강화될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무지방 우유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고소한 맛보다는 약간 좀 밍밍한 그런 분유를 좀 탄 맛, 분유를 물에 탄 맛, 이런 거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를 그러면 하루에 몇 번 정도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나요?
보통 요거 한 번에 드시는 양 정도가 식사 3번처럼 해서 드시는 것과 사이사이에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간식처럼 드셔서 한 6번 정도 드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원샷을 했습니다만 하루에 6번을 먹으라고 하면은 약간
일단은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사실 일주일 내내 똑같은 것만 먹게 되면 조금 물리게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요 파우더에다가 다른 이제 우리가 수술 직후에도 먹을 수 있는 식자재들을 조금 섞어서 다양한 레시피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는 방법을 몇 가지 좀 소개해드려 볼까 해요.
짠!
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네요.
네.
혹시 오늘 레시피를 공개해 주실 음식이 뭐죠?
네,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 한 가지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는 이렇게 보게 되면은 과일, 블루베리. 일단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른 과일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특히 베리류들이 조금 상큼한 맛이 좀 있어가지고 다 많이 넣지 않더라도 좀 그런 비릿한 맛이라던가 이런 걸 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트인데요. 요거트 중에 플레인 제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과일 없으니까 딸기맛 요거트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블루베리를 넣을 때 이게 사실 과일이 좋기는 하나 당분이 조금 높을 수 있잖아요.
네.
혹시 당뇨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저 블루베리를 맛 때문에 넣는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를 좀 적정선으로 넣을 수 있을까요?
네. 보통 저희가 그 작은 양, 100ml 정도 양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오늘은 5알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단백질 파우더를 하나 준비를 했고요. 여기 이게 휴대용 믹서기입니다.
휴대용 믹서기 누구 돈으로 샀는지.
저희 교수님께서 촬영을 위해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제 돈으로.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 돈으로.
<laughs>
<laughs> 아, 네.
많이 한 주먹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 한 5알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릭 요거트가 아니라 무지방 우유나 저지방 우유 아니면 무가당 두유, 달지 않은 맛 두유 선택하셔가지고 플레인 요거트 대신에 섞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짠!
네, 네, 나눠 드시죠.
맛있는 <laughs> 블루베리 요거트가 <laughs>
다 드시죠.
어떠세요?
역시 과일이 좀 들어가니까 확실히 어떤 맛이냐면 우리 일반 그 뭐죠? 요거트에 뭐 딸기가 들어갔거나 뭐 포도가 들어갔거나 이런 요거트를 먹으면 딱 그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단백질 파우더의 비릿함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네.
그런 당분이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천연 과일을 이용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당질의 함량 굉장히 적기 때문에 환자분들, 당뇨가 있으신 환자분들이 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저거를 말고 다른 과일들을 섞어서 먹을 수 있는 거 몇 가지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게 이건가요?
짠! 요거는 바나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단호박.
아, 네네. 고도비만 수술 후에 영양관리, 특히 단백질 파우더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환자분들이 사실은 수술 어떻게 하는지, 수술하고 어떻게 되는지 이런 질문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내가 수술하고 나서 어떻게 먹어야지 건강하고 좋게 체중 감량도 하면서 그 다음에 맛있게 이런 것에 대해서 저희가 저희 수술하신 환자분들한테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좀 준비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또 마무리 멘트.
<laughs> 네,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들은 저희 카페를 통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